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새로운 달을 허락하시고 사순절 기간을 보내게 하시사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부활하심을 의심하며 널리 증거하지 못한 우리입니다. 믿음이 없음으로 일어난 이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인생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가 죽어도 다시 살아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서 영생할 것을 믿으며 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옵소서. 신구 권력이 협력하게 하여 국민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코로나의 고난으로 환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옥인제일교회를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시옵소서. 생명의 말씀과 감동의 예배가 있고 구원의 확신과 천국의 소망이 있고 진리의 배움과 인격이 성숙되어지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또한 친밀한 교제와 생활의 나눔이 있고 사랑의 실천과 봉사의 기쁨이 넘치는 옥인제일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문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나게 하셔서 해결되며 성도님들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은 사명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친지, 이웃, 수성동 골짜기 지역의 많은 이웃분들에게 영혼 구원의 방주가 되는 가정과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육신과 마음을 아파하는 성도님들에게 치료함을 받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목사님 하나님 말씀 선포하실 때에 말씀 위에 병든 자가 치료받고 낙심한 자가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돕는 손길들 기억하시고 봄의 따스함과 개나리꽃, 진달래꽃, 푸르른 새싹이 돋아나듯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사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